아, 최근에 이제 여러분들이 아, 창조과학 외에도 또 다른 이제 그 입장을 많이 이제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제 지적 설계라고 하는 이제 입장입니다. 아, 지적 설계는 창, 창조과학과 뭐 어떤 분들은 이제 그 창조과학이 또 다른 옷을 입고 나타난 그 창조과학의 다름 아니다라고 하는 이제 비판을 하기도 하고 하는데, 뭐 그 내용상에서는 뭐 상당히 이제 그 격차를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창조과학과는 약간의 거리를 두고 있는 아, 지적 설계론, 이에 대해서는 어, 이 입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지적 설계론이 이런 이제 창조과학, 특히 이제 젊은 지구론, 어, 빅뱅 우주론 같은 것들을 이제 부정하고 어, 진화가 일어나지 않았다. 그리고 그 어, 우주, 우주나 천지창조가 만 년 정도 전에 이루어졌다라고 보는 그, 그 성경의 문자에 그 기댄 그 문자적인 해석에 아, 기초한 그 관점, 원래 이제 그 굉장히 비판적이죠. 어, 대부분의 과학자가, 크리스찬 과학자 포함해서. 그런데 그것에 대안으로 나오는 지적 설계론을 그럼 어떻게 볼 것이냐. 근데 저는 이제 그 지적 설계론도 여전히 아까 이제 말씀드린 그 뭔가 우리가 과학을 통해서 설명하게 되면 더 이상 하나님의 창조가 아니게 된다라고 하는 그 두려움이 그 지적 설계의 그 논자들 안에도 있는 거라고 생각됩니다. 가령, 가령, 가령 진화 이론을 통해서 뭐 그, 아, 자연 선택이라든지 뭐 유전자의 변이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다 점점점 복잡한 종이 이제 출현했다라고 그 인과관계가 설명이 되면, 그래서 그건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의 창조가 아니라고 하는 그 어떤 두려움이, 심리적인 그 벽이 그 안에 있는 것이죠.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래서 계속 공격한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요. 어, 그 지적 설계 이론은 이제 젊은 지구론하고 또 조금 다른 것은, 어, 지구의 연대는 이제 많이 인정합니다. 그러니까 오랜 지구론자들이 훨씬 더 많고요. 빅뱅 우주론도 인정하는 그, 어, 경우가 많이 있고, 심지어 그 진화 자체는 이제 일어났다고 인정하는 어, 어, 지적설계론자들도 많죠. 그러니까 진화하고 진화론은 조금 다른데, 진화는 어떤 굉장히 단순한 개념으로 보면 어, 시간상으로 점진, 점진적으로 복잡한 종이 나왔다고 하는 것이고, 그것은 우리가 그 부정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지구가 사십육억 년 전에 처음 만들어졌을 때는 뭐 복잡한 생명체가 없었고, 일억 년 전, 뭐 십만 년 전, 뭐 이렇게 백, 백만 년 전 그 시간에 따라서 점진적으로 복잡한 종들이 화석이 나오는 증거는 우리가 부정할 수가 없는데, 지적설계 이론은 그런 그 시간상으로 진화가 일어났다라고 하더라도 그 진화를 일으키는 방식이 자연적인 원인은 없다는 것이죠. 아, 그 자연 선택이라든가 어떤 진화 이론에서 주장하는 그 기제를 가지고서는 복잡한 생명체를 만들어낼 수가 없다. 다시 말하면 자연적인 원인을 통해서는 이런 결과가 나올 수가 없다라는 것이 그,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전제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 창조주의 아, 직접적인 아, 개입을 통해서 아, 새로운 종들이 이제 만들어져야 한다라고 보는 것이 지적설계론의 에, 논자들이 이제 갖고 있는 기본적인 그 전제라고 생각합니다.
아, 지적 설계 이론은 이렇게, 어, 어떤 의미에서는 굉장히 이제 동의가 되고, 어, 특히 성의, 형이상학적인 면에서는 이제 저도 어떤 의미에서는 지적, 지적 설계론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 가령 그 자연세계 안에 우리가 그 창조된 것들을 보면 그것들이 이제 창조주를 가리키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떤 그 창조주가 존재한다라는 그 어떤 그 메시지를 우리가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지적 설계자가 있다라고 하는 그 메시지를 우리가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 저는 그거 동의합니다. 우주 존재 자체, 자연법칙의 자체, 이런 인과관계가 성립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신비라고 할 수 있고, 그것이 그 자연법칙 뒤에 계신, 어, 어떻게 작용하는지는 모르지만 뭔가 뒤에서 우주를 섭리하고 계시는, 그렇죠? 그 하나님을 가르쳐주고 있다라고 저도 봅니다. 그런 입장에서 저도 이제 지적 설계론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문제는 어, 그런 그 지적 설계론자, 다시 말하면 그 창조주가 존재한다라는 증거가 과학적으로 명백하게, 아주 명백한 과학적 증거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지적 설계론의 주장이죠. 어, 지적 설계론자를 입증해주는 그 과학적인 증거가 있다. 어, 그런 증거가 과학적으로 명백하다. 그렇기 때문에 지적 설계론을 기존의 과학을 대체해서 가르쳐야 된다. 과학 시간에. 네, 그렇게 주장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이제 제가 이제 과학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비판적일 수밖에 없죠. 형이상학적인 면에서는 우리가 우주의 존재나 자연법칙을 봤을 때 얼마든지 이것이 사실은 그 창조 세계를 넘어서는 초월적인 신의 존재를 보여주는 하나의 형이상학적인 증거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 그렇게 어떤 형이상학적인 그 설계자가 있다라는 과학적인 증거가 있다라는 것은 굉장히 동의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저는 이제 그 지적 설계론의 한계가 있고, 제가 볼 때는 오히려 지적 설계론이 그렇게 창조과학처럼 과학화하려고 하지 말고, 어, 창조과학도 그 문제가 과학화하려기 때문에 문제가 됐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그 다양한 그, 아, 과학의 이론들을 받아들이면서 그것을 통해서 형이상학적으로 오히려 그 어떤 그 변증한다든지 창조주를 믿는 유신론적인 신앙이 좀 더 설명할 수 있는 능력이 크다라는 것을 보인다든지 하는 방식을 취해서 가는 게 오히려 유익하지, 아, 그것을 지적 설계론 자체를 과학으로 주장하게 되면 그것은 그 여전히 그 창조과학이 그 옷만 바꿔 입은 것과 다름없다라는 비판을 피해갈 수 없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아주 그, 그 깨끗하게 잘 정리를 해 주셨네요. 어, 신의 손길이 존재한다라고 이제 고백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다 이제 지적설계론자라고 이제 할 수가 있겠는데, 어, 지금 이제 그 시중에서 나오는 이제 지적 설계론자들은 바로 그 신의 손길이 손길을 과학으로 볼 수 있다, 과학으로 감지 가능하다라고 이제 그 주장을 하는 것이죠. 아마 우 교수님의 입장은 그것하고는 다를 것 같습니다. 신의 손길이 존재한다는 의미에서는 지적 설계론자이지만 과학으로 그 손길을 볼 수 있고 감지 가능하다고 하는 데 대해서는 동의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이 진화론이 천팔백오십구 년 이제 다윈의 종의 기원에 의해서 출간 발표된 이후에 가장 단일한 이론으로는 가장 많은 논쟁을 불러일으킨, 그 지난 백오십여 년간 가장 많은 도전을 받은 또 이론이기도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어, 가장 굳건하게, 에, 과학자들의, 에, 과학학계에서의 지지를, 어, 받고, 어, 버텨, 버티고 있는 그런 이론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어, 이 진화론이 발표된 이후에, 어, 즉흥적으로 굉장히 그 기독교적인 입장에서 반감, 어, 리액션이 있었지만은 또 모두 다 또 이렇게 반대를 했던 것은 아닙니다. 또 어떤 신학자들은 아, 다윈이 하나님의 창조 과정을 아, 납득할 수 있도록 잘 설명을 해주었다라고 해서 받아들이는 입장도 있었는데요. 이렇게 봤을 때 이제 진화론에 관해서 진화론과 유신론 이것이 이제 이분법적으로 대비되는 것은 굉장히 잘못된 그런, 어, 접근 방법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화론이 갖는 어떤 신, 신앙적, 어, 함축성에 관련해서, 어, 좀 스펙트럼을 나누자면은, 에, 제일 이제 극단적으로 반대하는 입장이 젊은, 에, 지구 창조론. 그러니까 지구는, 어, 수천 년 전에 이 세계는 창조되었다라는 입장이죠. 뭐, 어, 과학, 이건 생물학뿐만 아니라, 어, 천체, 에, 물리학의 성과도 다, 아, 이 입장에서는 부정되는 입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래된 지구 창조론에서 다소 그 이 우주의 역사가 상당히 긴 기간을 거쳐왔다라는 것은 인정하지만은 여전히 이제 생명의 출현과 창조는, 아, 하나님에 의해서 종, 종대로 가지수대로, 어, 창조돼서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다라는 그 진화를 인정하지 않는 입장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지적 설계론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진화론적 유신론, 또는 거꾸로 말해도 마찬가지인데요. 유신론적 진화론이 있습니다. 그래서 진화는 인정하지만, 어, 신도 역시 그것이 신의 섭리에 의해서 이끌려 와진 그런 과정이다. 진화의 과정을 통해서 창조가 이루어졌다. 이런 입장이고요. 이제 에, 신앙과 무관하게 또는 반 신앙적으로 유물론적 진화론 입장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랬는데 여기서 지적 설계론과 유신론적 진화론을 이렇게 아울러서 그 사이 어디쯤인가 또 불가지론이 끼어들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잘 모르겠다. <laughs> 솔직히 잘 모르겠다. 어, 어떻게 이렇게 어, 생명이 예, 출현해서 발전되어 왔는지 잘 모르겠다라는 입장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스펙트럼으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 이제 저 자신의 에, 경우에는 어, 그냥 하나를 초이스하라면은 유신론적 진화론입니다. 신이 창조하셨다라는 것과 어, 진화가 생명의 역사의 진화를 통해서 생명의 역사가 오늘날에 이르렀다라는 것을 에, 동시에 에, 인정하고자 하는 입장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 조금 가미해서 지적 설계론과 불가지론이 에, 좀 어느 정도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아, 저는 그렇습니다. 이 생물을, 이 과학자들 저는 아, 신뢰를 아, 하는데요. 생물학자들이 아, 삼십오억 년 전에 에, 지구에 생명, 최초의 생명이 출현했고, 그리고 오랜 기간을 거쳐서 어, 캄브리아 아, 기까지 굉장히 더딘 생명의 역사가 있다가 폭발적으로 생명의 모습이 아, 분화가 되었고, 그 이후에 에, 여러 격변의 역사를 거치면서 어, 오늘날 우리가 지구에서 바라보는 이런 다양한 생명의 모습이 만들어졌다라는 것을 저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생물학자들이 밥을 공짜로 사기쳐서 먹고, 먹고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이제 진화론을 부정하는 과학자들도 있지만은 그것은 이제 좀 저는 아, 생물학의 본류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입장에서 과학의 성과를, 성과는 인류가, 아, 인류가 어, 성취한 정말로 중요한 소중한 지적 성취인데, 이것을 부정한다는 것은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그런 판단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러나 동시에 여전히 궁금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로 생명이 우연히, 아, 정말 자기 복제자가 우연히 그런 어, 분자, 어, 화학적인 그런 과정을 통해서 어, 그런 반복적인 어, 바닷가든 아니면 해저 어, 화산 어, 분화구 옆이든 뭐 어디서든지 또는 우주에서든지 날라왔던지 간에 그 우연히 출현할 수 있을까 한 것은 정말 아, 아, 호기심 내지는 궁금증으로 가지고 있고, 저는 이것은 모든 아, 진지한 과학자들이라면은 여전히 가지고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아마 앞으로 어, 오랜 어떤 기간 동안에 미래에 여전히 과학계의 아, 숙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금 뭐 그런 쪽으로 생명의 기원 연구는 에, 지금은 아주 뭐 각광받는 연구 분야는 아닙니다만은, 에, 그, 그러나 여전히 이 질문은 굉장히 근원적인 질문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인류 어떤 과학의 큰 숙제라고 생각하고 좀 더, 어, 조금씩 조금씩 더 많은 것을 알아나가고 풀어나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역시 과연 어떤 한 생물이 아무런 어떤 그 설계 에, 없이 또는 특별한 어떤 그 이끌림 없이, 초월적인 존재의 이끌림 없이 이러한 모습으로 진화될 수 있을까? 어, 그런 어, 의구심을 여전히 가지고 있습니다. 어, 진화론을 받아들일 수밖에는 없지만 그런 의구심은 여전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화론자의, 진화론에서 설명하는 이야기들을 들어보면은 거의 이렇게, 아, 너무, 어, 이 짜맞추기식이다, 아, 라는, 어, 비판도, 어, 당연히 그 창조론자들과 마찬가지로 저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 어, 정말로, 어, 그 모든 설명들은 이러이렇게 해서 뭐 여러 가지 방식으로다가 에, 현재 상황을 합리화하는, 어, 식으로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다소 저것이 진정한 과학, 에, 과학에 충실한 입장인가라는 의구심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진화론을 부정한다는 것은 굉장히, 아, 에, 그, 어, 지적인 태도는 아니라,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적 설계에 대해서 시간이 너무 많이 가서 지적 설계에 대해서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적 설계의 요체는 이제, 아, 그 개념 자체가 뭐 이것도 좀 어려운 얘기입니다만 환원, 환원 불가능한 복잡성이라는 그런 생명체에 있는 아주 복잡하고 여러 가지 기능이 동시에 발현되어야지, 작동되어야지 의미가 있는 하나의 어떤 그 생물의 하나의 의미 있는 행동이 이 여러 가지 어떻게, 에, 동시에 진화적으로, 어, 획득해 나가는 과정이 에, 동시에 진행돼서 한꺼번에 이러한 결과를 도출해내는 것은, 어, 이성적으로, 어, 어, 합리적으로 추론할 수 없다라는 입장에서 지적 설계론이 나왔는데요. 그래서 저도 굉장히 그 매력을 느꼈습니다만은 또 이제 그 굉장히 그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서, 어, 그 유전자학의 선, 굉장히 선구적인 그런 어, 성취를 남긴 프란시스 콜린즈 같은 어, 사람의 책을 읽어보면, 신의 언어라는 그런 책을 읽어보면 어, 지적 설계론 역시 어, 어, 결국에는 이제 어, 그, 이, 그 지적 설계론에서 이야기하는 내용들이 어, 생물, 어, 진화생물학으로 다 나중에 설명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어, 아주 확, 어, 확정적으로 전망을 하는 것을 어, 읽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정말 생물이 이러한 모습을 갖추는데 설계가 있지 않고서 이러한 모습을 정말로 지닐 수 있을까라는 의심은 너무나도 당연하고 어, 우리가 품을 수 있는데, 그것이 정말 우리의 의심대로 설계자가 있어서 그렇게 만들어졌는지 아니면은 에, 그야말로 어, 자연 선택에 의해서 이러한 과정이 냉정한 자연 선택에 의해서도 만들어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저는 판단을 하지 못하겠습니다. 아, 이런 점에서는 저는 불가지론적인 아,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 당연히 이제 전체적으로 어, 어, 이 세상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이 세상에 분명히 있고, 그리고 그 내용상에 있어서는 진화론에 경청을 해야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